Autohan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소개할 모델은 이천이십육 년형 벤틀리 비에스에잇입니다. 벤틀리는 언제나 고급스러움과 기술력의 상징이었고 이번 비에스에잇 모델 역시 그 명성을 이어갑니다. 럭셔리 세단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이 차량은 정제된 디자인과 최첨단 기능이 조화를 이루며 벤틀리 브랜드의 정체성을 더욱 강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벤틀리 비에스에잇의 외관은 클래식한 벤틀리의 스타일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모습입니다. 전면부는 새로운 매트릭스 그릴과 레이저 헤드램프가 장착되어 날카로우면서도 우아한 인상을 줍니다. 측면은 유려한 곡선과 대형 이십이 인치 알로이 휠이 조화를 이루며 후면은 슬림한 리어램프와 듀얼 배기 시스템이 고급스러움을 강조합니다. 전체적으로 비에스에잇은 시선을 사로잡는 존재감을 지니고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벤틀리 특유의 장인정신이 빛납니다. 최고급 가죽 시트와 천연 원목 트림, 그리고 수작업으로 마감된 세부 요소들이 조화를 이루며 실내를 하나의 예술 작품으로 만듭니다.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오엘이디 디스플레이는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연동되어 운전자가 손쉽게 차량의 다양한 기능을 제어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후석 탑승자를 위한 전용 터치패드와 마사지 기능, 냉온 컵홀더까지 갖추고 있어 최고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파워트레인 역시 인상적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비에스에잇은 브이에잇 하이브리드 엔진을 탑재하여 강력한 퍼포먼스와 친환경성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최고 출력은 육백오십 마력에 달하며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도달하는 데는 단 사 점 일 초가 걸립니다. 하지만 이 놀라운 성능에도 불구하고 연비 효율은 기존 모델보다 이십 퍼센트 이상 향상되었으며 전기 모드만으로도 약 팔십 킬로미터 위 주행이 가능합니다. 운전의 즐거움과 효율적인 주행의 완벽한 조합입니다. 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도 한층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최신 에이아이 기반 주행 보조 기술이 적용되어 고속도로 자율주행 기능, 차선 유지, 긴급 제동, 교통표지 인식 기능 등이 기본으로 탑재되었습니다. 특히나 도시 주행 환경에서 더욱 정교한 조향과 감속을 제공하여 운전자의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 소음 차단 기술도 진화하여 실내는 도로 위에서도 마치 고요한 거실처럼 느껴집니다. 마지막으로 벤틀리 비에스에잇은 고객 맞춤형 커스터마이징 프로그램인 Mulliner Exclusive를 통해 자신만의 개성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외관 색상부터 내부 소재, 기능까지 수백 가지 옵션 중 선택 가능하여 세계에 단 하나뿐인 비에스에잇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처럼 이천이십육 벤틀리 비에스에잇은 고급 세단 시장에서 한층 더 높은 수준의 가치를 제공하며 진정한 럭셔리를 원하는 이들에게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멋진 자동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